그랜저 아이지. 안녕하세요. 차집사의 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저 IG 중에서도 가격, 주행거리, 옵션, 상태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실속형 중고차입니다. 바로 그랜저 IG 삼 점 영 LPI 모던 베이직 모델인데요. 가족용이나 출퇴근용으로 찾으시는 분들께 딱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먼저 이 차량의 스펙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최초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아주 짧은 편입니다. 연료는 엘피지, 정확히는 이제 삼 점 영 LPI 엔진이 들어간 모델인데요. 이 엔진은 정숙하고 부드럽고 무엇보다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잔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관공서, 택시, 렌트카 등에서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사고 이력도 보시면요, 교환 이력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결과도 전체적으로 모두 양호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렌트 용도 이력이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처음엔 법인 장기 렌트로 출고해서 약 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뒤 일반인 개인이 인수해서 타시다가 지금은 저희 차집사로 들어온 차량입니다. 렌트카 이력이라고 해도 단기 렌트처럼 이제 여러 사람이 돌려가며 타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운행 이력도 깔끔하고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추가 옵션은 이백육십팔만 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뭐 이씨엠 룸미러, 모던 패키지, 시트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포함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가격은요? 바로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같은 키로수대 삼 점 영 LPI 중에서도 거의 최저가 수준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부의 경우 순정 그릴이 아닌 그랜저 아이지를 튜닝한다면 제일 많이들 아시는 다이아몬드 그릴이 적용되어 있어 지금 봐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외관이고요. 도장 상태나 광택도 아주 좋고 큰 스크래치나 문콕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입니다. 휠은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또 순정 휠이 아니라 제네시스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후면부는 그랜저 아이지만의 가로 일자형 리어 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밤에 보면 시인성도 좋고 고급감이 확 살아나는 디자인입니다. 다음은 실내도 같이 살펴볼게요. 차 문 열고 딱 타보면 역시 그랜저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실내에서 주는 고급감이 꽤 괜찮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레이아웃은요, 센터 fascia가 가로로 넓게 쫙 뻗어 있어서 시야도 탁 트이고 전체적으로 넓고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내비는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 오른쪽에는 고급차엔 하나씩 꼭 달려있는 아날로그 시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송풍구는 또 가로로 길게 뻗은 디자인이라 답답하지 않은 느낌의 그 아래로 버튼들이 딱딱 정렬돼 있어서 조작감도 좋고 직관적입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뭔가 복잡하지 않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요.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랑 후측방 충돌 경고 옵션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전자브레이크가 아니라 풋브레이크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만의 장점! 대시보드, 도어, 풋등까지 full ambient가 시공되어 있어서 실내에 고급스러운 무드를 줄 수 있고요. 네, 이게 리모컨인데 원하는 색상으로 자유롭게 바꾸실 수 있고, ambient는 밤에 운전하는 재미를 줄 만큼 개인적으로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진짜 이뻐요. 네, 위쪽엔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짱짱! 뒷좌석도 보시겠습니다. 뒷좌석에 앉으면 확실히 느껴지는 게 공간 여유가 진짜 넉넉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뭐 legroom도 넓고 등받이 각도도 편안하게 잘 나와 있어서 장거리 주행 시에도 동승자의 피로감이 적고요. 뒷좌석에서 앞을 바라보면 센터 fascia 디자인이 길게 쭉 뻗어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고 그랜저 특유의 세단다운 고급스러움이 확 느껴집니다. 솔직히 실내 타보고 실망할 일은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이 엘피지 전용 모델이다 보니까 트렁크 바닥 쪽에 이렇게 도넛형 엘피지 탱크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 가솔린 차량보단 공간이 약 이십 리터 정도 줄긴 했지만 그래도 사백이십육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골프백, 뭐 캐리어, 장보기 짐 등은 무리 없이 실을 수 있겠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차량 실내외관 소개를 간단하게 마쳤고요. 보시면 이런 소소한 튜닝들이 전차주분이 얼마나 이 차를 애정하셨는지 느껴지시나요? 이번엔 주행감, 연비, 유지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행감부터 보자면 이 삼 점 영 엘피아이 엔진은 정숙하고 묵직한 주행감이 특징이에요. 가속할 때 울컥거림 없이 부드럽고 고속에서도 안정감 있게 잘 나갑니다. 노면 소음이나 충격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용 차량으로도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연비는 도심 기준 약 칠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로 고속 주행 시 십 킬로미터 이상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연료는 엘피지라 기름값 부담이 확실히 줄어드는 거 주행해보시면 체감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유지비입니다. 엘피아이 엔진은 구조가 단순하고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소모품의 경우 엔진오일, 브레이크 패드, 뭐 타이어 정도만 주기적으로 교체해주면 끝!
특히 고질적인 잔고장이 거의 없다는 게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렌트카, 뭐 택시, 공공기관에서 꾸준히 쓰일 정도로 검증된 내구성과 실용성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엘피아이였습니다. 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거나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저희 차집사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